안녕하십니까, 에젤입니다. 여러분 반갑습니다. 월요일입니다. <laughs> 네, 아침 방송을 못했어요. 네. 여러분들 항상 무슨 생각을 하고 사십니까? <laughs> 생각이 곧 행동이 되잖아요. 그죠? 생각은 화살과 같다라는 말이 있습니다. 얼마나 빨리 지나가면 생각이 화살과 같다 그러겠어요. 생각한 대로 금방 이동을 해서 행동을 하는 사람이 있는가 하면 생각만 하고 아무것도 안 하는 사람도 있어요. 그죠? <laughs> 나이가 들수록 더 그러는 것 같아요. 생각만 하고 이게 아무것도 안 할 때가 더 많아요. 이게 생각나는 거를 이렇게 노트에다가 적어놔야 되는데 어떤 때는 메뉴, 저기 뭐야, 이 장 볼 것도 적어야 되는데 잊어버릴 때가 많아요. 생각만 해놓고. 그러니까 생각한 거를 한 번이라도 적으면 그 적은 게 기억이 나서 생각이 날 텐데 이거 적지를 않으니까 또 생각이 안 나더라고요. 그러니까 참 적는 게 중요해요. 적는 게 중요한 것 같아요. 생각은 화살과 같다. 어, 그 말이 진짜 동감이 가더라고요. 예. 그리고 눈물, 눈물을 흘린 뒤에 눈물을 흘리지 않으면 무지개가 뜨지 않는다. 눈물을 흘린 뒤에는 무지개가 뜬다. 아, 나 그거는 참 어려운 것 같아. 그 말은, 이 말은 눈물이, 눈물이 없으면 영원, 영원 위에 무지개가 뜨지 않는다? 눈물이 없으면 영원 위에 무지개가 뜨지 않는다. 그러니까 그게 참 어려우면서도 참 이게 생각을 해보면 눈물이 없으면 영원 위에 무지개가 뜨지 않는다. 눈물은 참 좋은 거라는 뜻이죠. 어, 우리의 슬픔을 다 이렇게 눈물로 내보낼 수 있으면 그게 약이라고 하잖아요. 어, 제가 요새는 좀 덜 울죠? 네. <laughs> 어, 말끝마다 그냥 막 울어가지고 저번에는 왜 이렇게 눈물이 나는지 한동안 한 일주일을 이렇게 눈물이 나더라고요. 왜 그랬는지 모르겠어요. 왜 이렇게 감성이 그렇게 저기 됐었는지. 그때는 좀 그게 좀 있어요. 그런 게. 그럴 때가 가끔씩 있어요. 가끔씩 그럴 때가 있더라고요. 어, 그냥 혼자 이렇게 있을 때도 이렇게 눈물이 우울증하고는 또 달라요. 그게. 뭔가 깊숙이 생각을 안 해도 그냥 눈물이 나는 거? 그거 왜 그러죠? 나이 들어서 그런가? 나이, 나이, 나이 든다고 다 그러진 않을 텐데. 제가 좀 문제가 있긴 있습니까, 여러분? <laughs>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예. 오늘은 좀 이따가 이제 아까 영상, 어, 잠깐 이제 찍었어요. 어, 배추 이제 데쳐서 무쳐 먹으려고요. 그걸로 이제 비빔밥을 해 먹을까, 뭐를 할까 지금 생각 중에 있습니다.
어, 이렇게 말을 한다는 게 참 좋은 것 같아요. 무슨 말이든지, 무슨 말이든지 이렇게 말을 할 수 있는 창이 있고, 또 저를 또 봐주시는 분들이 있어서 또 감사하고. 이 세타는 우리 딸이 입던 원피스 세타예요. 이렇게 긴 거예요. 이렇게 통짜. 얘는 날 닮아가지고 이런 걸 좋아해요. 그리고 이게 길어가지고 이거를 접었어요. 그리고 여긴 라운드라 또 전 또 라운드를 하면 뭔가 여기다 이렇게 매야지 조금 사람이 있어 보이지, 그냥 라운드만 이렇게 헝하니 내놓으니까 사람이 너무 없어 보여. 그래가지고 또 스카프를 또 했어요. 어, 이 스카프를 하니까 또 그나마 또 얼굴이 조금 사는 것 같네. 예. 이거는 일할 때는 못 입어요. 아까 배추할 때도 막 이걸 입었더니 막 거치장스러운 거야. 이거 어디 있겠습니까? 이거 이렇게 촬영할 때나 입어야지. <laughs> 어디 갈 때나 이제 쓱 걸치고 나가서 이거 아무것도 못하는 거, 이거 못하죠, 이거. 예, 정말 커피숍에 가서 커피나 우아하게 먹고 앉아 있어야지 이거 입고 어딜 가겠어요. 어디 가서 일도 못하고. 어. 그래서 굉장히 멋진 옷이에요. 근데 우리 딸이 줬어요. 그래서 제가 입기로 했습니다. 그래서 촬영할 때 입을 옷으로. 어, 그래서 또 이걸 또 스카프를 하고 나니까 아, 까만 안경을 또 쓰면 또 괜찮겠다. 해서 또 기숙사 사범 선생님처럼. 이제 눈이 많이 안 좋아졌어요. 요새 이 비문증 이 양쪽으로 다 있어요. 양쪽으로 비문증이 다 있어가지고 어, 자꾸만 더 깜빡깜빡거리게 되고 그러네요. 이렇게 뭐가 발, 벌레가 날아다니는 거, 그걸, 그걸 비문증이라고 그러잖아요. 네, 그렇습니다. 그래서 아, 옛날 생각도 많이 나요. 이게 옛날 생각이 난다는 거는 과거에 묻혀서 사는 건데 안 좋은 건데 현재에 살아야 되는데 우리는 현재에 살아야 됩니다. 미래에 사는 거는 불안한 거래요. 굉장히 불안증이 있는 거고, 그래도 미래를 생각해야죠. 미래 좋은 것들을 생각하고 어, 나는 할 수 있어라고 하면서 이렇게 노년에도 또 제 말씀 듣고 혹시 유튜브 시작하신 분 계십니까? 계시면은 혹시 댓글에 한번 달아주십시오. 유튜브 시작하셨다고. 어, 늦지 않았습니다. 지금이라도 어, 유튜브 할 수 있을 때 조금이라도 젊을 때 하세요. 어, 나이 들어서 하셔도 된, 괜찮은데 나이 드신 분들도 괜찮아요. 칠십 먹으면 어떻고 팔십 먹으면 어떻습니까? 음, 유튜브 하실 수 있으면 하세요. 에스엔에스보다 나은 것 같지 않아요? 저는 에스엔에스 저는 할 줄을 몰라가지고 들어가 보지도 못하고 그런 창이 어디 있는지도 난 모르는데, 에스엔에스는 뭐 그 허황된 게 많다면서요. 그 보여주기 식으로. 저는 제 유튜브는 보여주기식이 하나도 없어요. 제 현실을 보고 있어서 어떤 분은 너무 현실적으로 그 저를 권사라고 부르시는 어떤 집사님께서 <laughs> 권사님 너무 현실적으로 나가시는 거 아니에요? <laughs> 너무 다 이렇게 말하자면 까발린다는 거지, 나의 사생활을. 그러면 좀 안 되는 거 아니에요? 그러시는데 저는 괜찮습니다. 저는 이렇게 자연스러운 걸 좋아해서 그냥, 네. 그 조금 아까 얘기한 것도 제가 노트에다 이렇게 써놓은 거예요. 예, 책을 들으면서 제가 이 노트가 있잖아요. 노트에 써놓은 거. 예, 생각은 화살과 같다. 또 눈물 없, 눈물이 없으면 영혼 뒤에 무지개가 뜨지 않는다. 뭐 이런 거 등등. 좋은 글은 제가 머리에 새겨두려고 이렇게 써놔요. 써놓고 여러분들과 이렇게 나누고 싶고. 네, 그렇습니다. 오늘 또 이따가 먹는 거 찍을 때 또 영상 잠깐 보여드리겠습니다. 어, 월요일 어, 일주일의 시작입니다. 어, 여러분 이번 주도 건강하시고 어, 활기차게 화이팅하는 우리 애젤들이 되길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여기까지 애젤이었습니다.